뜨거운 태양이 펼쳐진 여름날 서해바다. 오늘은 농어를 만나기 위해 낚시꾼들이 배에 올랐습니다.
따오기 잡으면 기분 좋죠.
어디서 따옥따옥 따오기 우는 소리를 들리지 않아요?
보통 이제 따오기라고 하면 구십 이상 되는 놈을 이제 따오기라고 하는데.
농어 중에서도 따오기라 불리는 대왕 농어. 묵직한 크기로 낚시꾼들을 절로 흥분시키는 녀석.
한번 될 때마다 한 마리씩 나오네.
군산! 군산 십이 동파 앞에서 따오기!
따오기를 찾아 나서는 낚시꾼들의 선상 낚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서해 바다로 가기 위해 낚시꾼들이 모인 곳은 군산의 한 출조점. 모두 같은 낚시복을 맞춰 입은 낚시꾼들이 모여 있습니다.
생활낚시, 선상낚시로 주 어종을 잡고 있는 인천에 있는 동호회입니다. 요즘 이제 핫하게 시작하고 있는 외수질이라는 낚시 장르를 합니다. 대표적인 게 농어가 있고요. 그 외에 민어, 재수가 좋으면 뭐 더 좋은 동갈 돗돔이라는 어종도 잡을 수 있는, 다양하게 잡을 수 있는 낚시입니다.
새벽부터 함께 낚시에 나선 이들, 어떤 동호회일까요?
팀 어부바인데 저도 처음에 낚시를 배울 때 좀 많은 어려움을 겪어서 좀 잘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좀 도움을 받고 그렇게 하자는 취지에서 업어주고 업혀가고 뭐 그런 의미로다가 어부바로 지었고 서로 도와주고 그런 이제 어부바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어, 카페에 이제 저 여성 조사님이시고 이제 가입하신 지는 뭐 오래되지는 않았고요. 이제 낚시에 입문하신 지도 얼마 되지 않으셔서 빨리빨리 배우셔서 빨리 잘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농어도 한번 첫 도전이긴 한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매니저님이 오늘 잘 가르쳐 주셔야 되는데.
어부바 화이팅!
새벽 시간에도 불구하고 어느 때보다 화이팅 넘치는 이들. 항구로 가기 위해 버스에 올라탑니다.
옆에 이따 가져가서 그 옆에다 뭔, 뭔지 좀 보여주세요.
네, 주세요. 아주 수박이 잘 익었습니다. 어복을 불러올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원래 같이 오시기로 하셨던 분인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다 보니까 못 오신다고 미안하다고 가시는 회원님들 위해서 또 이렇게 또 챙겨주셨네. 안 그래도 되는데.
배도 채우고 어복도 불러줄 간식거리를 챙기고 매년 여름이면 낚시꾼들을 바다로 불러들이는 녀석, 농어를 만나러 가는 길.
오늘의 출항지인 비응항에 도착했습니다.
신분증 머리 위로 좀 들어주세요. 하얀색 신분증 좀 들어주세요. 안내 말씀드릴게요. 항에 들어올 때까지 절대 구명조끼 벗으시면 안 되고요. 선내 음주 금지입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농어낚시 오늘 하실 건데 딴 거는 필요 없고 딱 두 가지만 주의를 해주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드랙 조정을 잘 해주셔야 돼요. 너무 꽉 잠궈 놓으면 그냥 빠져버립니다. 바닥까지.
오늘 회원들 중에는 농어 낚시가 처음인 회원도 있어서 농어 낚시의 기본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듣습니다.
그럼 안 올라와요. 방어 낚시 할 때처럼 드랙을 잡아주시면 돼요. 손을 말아줘갖고 쭉 당겼을 때 힘겹게 나올 정도로, 그 정도로 드랙 잡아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이제 진짜 바다로 나설 시간. 오늘은 비응항에서 출발해 제법 먼 바다까지 나가기로 했는데요. 오늘 포인트는 어디일까요?
오늘은 십이 동파로 갈 예정입니다. 농어가 보통 오월 중순부터 시작해갖고 제일 핫한 게 이제 칠월까지는 좀 잘 나와요. 근데 처음에 시즌 시작은 개화도 쪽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개화도 쪽에서 시작하는데 요새는 십이 동파 쪽에 좀 농어가 좀 씨알 큰 놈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한 마리를 잡아도 조금 큰 놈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뭐 팔십, 구십, 뭐 보통 이제 따오기라고 하면 구십 이상 되는 놈을 이제 따오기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 건지려면 가까운 내만권보다는 십이 동파 쪽이 아무래도 씨알이 좋죠.
오늘 이제 타신 동호회 분들 혹시 많이 보셨, 보시던 분들인가요?
네. 그럼요. 되게 친한 지인처럼 그렇게 알고 지내는 분들이 고기가 안 나와도 막 자기들끼리 분위기가 좋고, 고기 자, 잘 나오면 또 막 선장이 고맙다 그러고 막 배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선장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그런 분들이 더, 예, 고맙죠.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분들이에요.
최고의 분위기를 자랑한다는 선장님과 오늘의 동호 회원들. 과연 오늘은 어떤 찰떡 호흡을 보여줄까요?
계속 뻗어드릴 거예요.
오늘의 포인트인 십이동파도 앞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미끼인 거예요, 지금?
예, 이게 오늘 농어, 농어 잡을 때 쓰는 미끼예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예, 살아있는 새우예요.
물고기 밥으로 주기에 아까운 거 아닌가요?
조금 아깝다고 생각하면 낚시하면 안 되죠.
도착하자마자 미끼로 쓸 새우부터 살피고 낚싯대를 던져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하는 이들. 서로 도움을 주며 낚시를 한다는 동호회 취지답게 초보 낚시꾼 먼저 챙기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아니, 아니, 그 위로 가야 돼, 위로. 네, 이거는 앞에 가이드가 없어서 이 지깅은 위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 써보자는 거를 가져오면은 힘들은데 이거. 묶을 줄 아시죠?
아니요?
묶을 줄 몰라요?
네.
반장을.
자리 들고 가셔서 물 틀어주셔야 돼요.
자, 사무장님 조교.
놓듯이 위로 한번 넣죠. 아래 라인으로 한번 더 넣어요.
아, 한 번 더.
네, 그러면 그렇게 팔자 모양이 나온다 해서 팔자 매듭이에요.
아, 아,
낚시의 기본적인 매듭, 팔단 매듭.
이거를 네, 얘를 두 번.
아.
오늘 농어 낚시는 처음이라는 회원 미아 씨를 위한 낚시 강의가 한창입니다. 이렇게 상부상조하며 낚시를 하니 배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요.
팀 어부바는 진짜, 진짜 다른 카페보다 더 가족적인 분위기고, 무슨 사적인 이익을 취하려고 오시는 분들이 없어요. 진짜 친목 도모, 서로 서로 도와주는 그런 진짜 진정한 카페예요.
가족 같은 동호회 매니저 병렬 씨는 본인 구명조끼가 아닌 배에서 주는 빨간 구명조끼를 입었는데요. 본인의 구명조끼는 다른 회원에게 양보했다는 병렬 씨. 그 너그러운 마음 덕분인지 첫 수의 입질이 그에게 왔습니다.
운 좋게 첫 수를 제가 하게 돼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다음 입질엔 과연 어떤 녀석이 올라올까요?
강호! 강호장님!
병렬 씨의 첫 수에 이어 반대쪽에서도 농어가 아닌 광어가 올라왔네요.
그 농어가 아니어가지고 좀 속상하시지 않나요?
오늘의 대상어 농어는 언제쯤 얼굴을 비출까요? 본격적인 고기 먹이 시간이 시작되기 전 낚시꾼들의 요깃거리가 되어줄 뜨끈한 어묵탕이 준비됐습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평범한 어묵탕이지만 배 위에서 출출한 속 달래기에는 이것만한 게 없답니다. 든든히 먹어야 고기도 잘 잡는 법이지요.
오세요. 형님 오셔야 돼. 잡아.
근데 선생님은 왜 유니폼이 다르십니까?
그래서 이제 퇴직하고 이제 오늘 어제 어제 퇴직했어요. 어제. 그래서 이제 오늘 퇴직 그 축하한다고 동생이 자리를 만들어줘서 오게 됐습니다.
복장도 이제 이렇게 어, 복도 좀 갖춰서 입고 어, 재밌게
복장도 갖추고 팀 활동도 열심히 하고.
그 뭐, 뭔가요, 그거는?
놀래미.
놀래미요?
뭐 그냥 두두둑 두두둑 치는 느낌이 크지 않으니까.
요거는 춘천에서 촉돌로 바뀌네요.
바로 어제부로 직장인의 삶을 내려놓고 홀가분하게 낚시를 나왔다는 병민 씨. 작은 노래미로도 큰 행복을 만끽합니다. 이때 다른 한쪽에서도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왠지 이번엔 오늘의 대상어 농어가 얼굴을 보여줄 것 같은 예감. 아, 예상과는 달리 우럭이 올라왔습니다.
아주 우럭 나오네요. 우리 이제 위쪽을 한번 더 다시 흘려보고.
그래도 씨알은 꽤나 굵어 보이는데요.
네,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요. 왜 이렇게 기분 나빠하십니까? 네? 왜 이렇게 기분 나빠하십니까? 대상어가 아니잖아요.
이 정도 우럭이면 괜찮은 우럭이죠.
대상어가
근데 대상어가 아니니까. 솔직히 맛은 이게 더 있어요.
건 올라오는데 농어가 농어나 이제 광어가 힘을 쓰면은 여기가 터져버려요.
아, 저희가 터진다.
네. 그래서 여기 저 뒷분들.
오늘 농어 낚시의 열혈 입문자 미아 씨에게도 입질이 왔습니다.
어, 낚시 흔들면 안 돼! 허리에 딱, 다 떼, 옆구리에 딱 껴요.
꼈어요.
저한테 가면 농어, 농어.
어? 야, 이거 최대 칠 자 이상. 엉켰으면 풀어주세요.
어, 풀어줘, 풀어줘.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풀어줘.
네. 계속 가면 괜찮아, 괜찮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자, 됐어.
걸렸구나, 누가.
장어야?
에...
농어 아니고?
됐어. 그리고 이걸 하고 뒤집으라고 이렇게. 또 빨리 뒤집어야지 떨어지지, 이렇게.
대상어 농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씨알을 보니 꽤 만족할 만한 녀석 같은데요.
줄이 아예 안 감기길래 진짜 농어인 줄 알았어요. 농어를 아직 못 잡아봐서. <laughs> 기분 좋아요. 광어 처음 잡아봐가지고 오늘 만족합니다.
현재까지는 다른 고기들만 나오고 있는 상황. 조금 지루해지려던 찰나 작은 이벤트를 곁들인 점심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카페 회원들하고 이제 왔을 때는 뭐 이렇게 좀 큰 것들은 이제 집에 가져가시고 그냥 잔잔한 거, 방생 사이즈 넘는 것들은 이렇게 그냥 즉석에서 한 번씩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바로 지금까지 올라온 고기들로 즉석에서 즐기는 선상회. 갓 잡은 고기들 손질부터 한 점 한 점 썰어내는 회까지. 매니저님 솜씨가 보통이 아닌데요. 어느새 뚝딱 회 한 접시가 완성됐습니다.
밥 먹고 합시다. 저 물 안 가요. 밥 먹고 좀 물 갈 때까지 좀 기다려보게요, 사장님들.
배에서 준비한 식사와 만찬이 준비됐습니다.
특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낚시인들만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고 계세요?
갓 잡은 놀래미 회입니다. 음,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담백하고 답니다, 아주.
뭐 강어 나오니까.
갓 잡아 썰어냈으니 맛있을 수밖에요. 이 맛에 선상낚시 나오는 거겠죠?
직접 드셔보시고 판단하시죠. <laughs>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점심 만찬 배불리 즐기고 나니 기다리던 농어 소식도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예, 이게 점농어, 이게 오리지널 점농어예요.
점농어요?
예, 요걸 이제 점이 있는 걸 점농어라고 그래요.
점이 어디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점들이 이렇게 찍혀 있죠? 예.
이렇게 등에 점이 있는 농어를 점농어, 점이 없는 건 민농어라고 하는데요. 서해 바다에서 주로 볼 수 있는 점농어가 맛도 더 좋답니다.
우와, 따오기다, 따오기! 풀어줘, 풀어줘, 뒤에, 뒤에 풀어줘!
선두에서 환호 소리가 들려옵니다. 농어 중에서도 대왕이라 불리는 따오기가 올라왔는데요.
선장님, 테이프 한번, 파이프 한번 더.
따오기 나왔어.
올라와서 한 세 번 정도 드랙을 타고 나갔어요. 방아치 한 십 미터 정도. 팔이 얼얼합니다. 아, 따오기 잡으면 기분 좋죠.
왜, 왜 따오기라고 그러나요?
음, 잘 모르는데 농어를 좀 칠, 팔 자 이상을 따오기라고 한답니다. 좀 크다고 해서 그러고 따오기.
어디서 따오따오 따오기 우는 소리 들리지 않아요? 그래요?
우와, 대왕 녀석답게 엄청난 몸집을 자랑하는데요.
크기를 재보니 무려 구십 센티미터나 되는 녀석.
부럽지 않으십니까?
아, 부럽지는 않아요. 예, 저도 예전에 한번 잡아본 경험이 있어서 축하해드린다는, 예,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번 화이팅!
구십 센티미터 따오기의 주인공이 된 인엽 씨. 모두 어복 받겠다며 인엽 씨에게 관심이 쏟아집니다.
아, 잡아야 돼.
잡아놓으면 거의 이제 그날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제 두 번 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렇게 온다고 하면 이제 천 원이 있어야 어복이 있어야 오는 거고요.
이때
농어 헤드샷.
인엽 씨의 어복이 금세 전파된 걸까요?
앞으로 와야겠다.
따오기의 입질이 또 한 번 왔습니다.
아우! 아우!
따오기 부러울 것 없다던 정호 씨에게 행운처럼 따오기가 찾아왔습니다.
잡아본 사람이라니까. 아!
한눈에 봐도 엄청난 크기와 묵직한 힘을 자랑하는 것 같지요.
뭐 잡아본 사람은 알겠죠? 묵직하게 한 번에 그냥 물고 나가는 시원한 입질을 보였습니다. 짜릿하고 로또, 바다의 로또 같은 선장님한테 감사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선장님이 아주 그냥 포인트.
아, 사진 한번 찍어줘야 돼.
자, 군산! 군산 십이 동파 앞에서 따오게! 이야. 구자 없잖아!
넘었네!
구자 없잖아! 아우!
넘었네!
구십일! 구십일.
아, 정호 형!
아,
이제 종료까지 남은 시간 사십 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그럼.
네.
제 양옆에서 구자를 막 잡으시는데 혹시 잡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낚시 경력이 짧아서 아직 초보입니다.
저희 이제 약, 약 한 사십 분 정도 남았나요?
사십 분 안에 이제 버저비터를 한번 <laughs> 터트려 봐야죠.
막판 역전을 꿈꾸던 석원 씨가 농어 한 마리를 잡아 올렸습니다. 그런데 손맛은 봤지만 크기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에이, 아쉽네.
마지막까지 더 큰 녀석을 노려보는 석원 씨입니다. 오후가 되자 바다는 점점 더 뜨거워지는데 바다만큼이나 뜨거운 낚시꾼들의 열정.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파이팅!
덤핑하지 마요.
다 풀었어, 다 풀었어.
끝날 때가 돼가니 대물 녀석들이 계속해서 올라오는데요. 이번에는 대물 점농어가 얼굴을 보여줬네요.
한번 들 때마다 따오기 한 마리씩 나오는 거야. 삼따오기.
얘네들은 큰 애들은 큰 애들끼리 무리져 있어요. 그래서 저, 음, 히트가 되면은 한 번에 일곱, 여덟 마리씩 그냥 한 번에 이쪽에 같이 나와요.
이분이 점농어네.
좀 전에 이어 또 한 번 대물농어를 건져 올린 정호 씨.
서건이만 채우면 돼.
이번엔 팔자 점농어를 손에 얻었습니다. 아직은 낚시 경력 초보라던 석원 씨. 오늘의 마지막 대물농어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가 잡은 건 역시 팔자 농어 따오기.
어, 낚시가 좋네. 따오기네.
내가 아까 집어해준다고 그랬잖아. 야, 빅게임 왔는데?
진짜 그렇게 뭐, 낚시 나한테 배운 줄 알아, 오늘.
욕을 먹어야 돼.
한 번 들 때마다 한 마리씩 나오네.
큼지막한 농어 들고 사진을 찍는 지금 이 순간이 최고의 순간이겠지요.
일곱, 여덟 마리씩 나온다고. 아, 깔짝고 잡는다고, 씨, 서러움을 그렇게 당해.
진짜 좋습니다, 진짜.
그 상상하신 손맛이랑 비슷했네요.
그 이상.
아우, 정말 좋습니다, 진짜. 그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형님 진짜, 진짜 좋아.
여, 나하고 하이파이브 해가지고 된 거야. 저기 형님하고도 그렇고.
이제 낚시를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손맛 좀 보셨어요?
예, 맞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예.
아, 저 우리 카페도 한번 가입 좀 한번 하셔요. 팀 어부바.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오늘 어떻게 손맛 좀 봤나?
네, 덕분에 많이 봤, 셀 수가 없는데요.
몇 마리? 셀 수가 없어!
<laughs>
말해서 제일 대박. 말해서 어.
오늘 낚시를 함께했던 회원들과 웃음꽃을 피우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매니저 병렬 씨.
예, 감사합니다.
야, 화이팅! 아.
매니저님께서는 많이 못 잡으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대상을 못 잡으셨잖아요.
저한테는 그런 행운이 아직 어, 뭐 실력도 좀 부족했던 것 같고 행운도 좀 따라주지 않았던 것 같고, 그래도 뭐 우리 또 회원님들이 손맛 보신 분도 계셔서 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잡은 거 이상으로 기분이 좋습니다.
낚시가 마무리되고 오늘 잡은 조과물들을 모두 펼쳐보는데요. 오늘 날씨도 좋고 어복도 좋고 거기에 선장님의 탁월한 포인트 선정까지 삼박자가 모두 맞았던 오늘 하루. 덕분에 이렇게 풍성한 선물을 얻었습니다.
조금만 돌려봐, 절로.
어복 충만했던 기분 좋은 시간을 뒤로 하고 다시 항구로 돌아갑니다. 양손 가득 조과물도 얻고 추억도 쌓고 기억에 남을 하루가 되겠지요.
조항도 사실은 걱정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좀 요새 장마철이고 그래가지고 과연 고기가 좀 나와줄까 하는 걱정도 했었는데 어, 예상 외로 날씨도 좋았고 조항도 좋아서 어, 정말 흐뭇하고 보람도 느끼고 모든 게 다 만족스러운 그런 출조였습니다.
더 많이 오래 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그런 즐거움을 같이 할 수 있는 회원분들이 좀 더 많이 모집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배 위에서 최고의 팀워크를 보여주었던 오늘의 낚시꾼들. 덕분에 풍성한 조과는 저절로 따라올 수밖에 없을 텐데요. 어복을 불러올 이들의 팀워크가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랍니다.